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캠핑생활입니다. 캠핑 가실 때 꼭 챙겨야 하는 1순위가 뭘까요? 물론 캠핑 장비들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상용 구급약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구급약 챙기는 것을 깜빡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캠핑장 근처에 약국이나 병원이 있을 수 있지만 한밤중이나 급한 응급 상황에서는 현장에서 빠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어떻게 챙겨야 할지 모르겠고 종류도 너무 다양해서 고민이 되곤 합니다. 오늘은 제가 꼭 챙겨 가지고 다니는 캠핑 필수 구급약품과 부피가 작고 용법이 간단한 추천 약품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참고로 영상에 나오는 약품 제조사는 저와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개인적인 경험에 근거하여 소개해드립니다. 우선 구급약 보관은 이렇게 큰 약품 상자도 있겠지만 부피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작은 파우치를 사용합니다. 물론 사용하시는 약품의 크기에 따라 적당한 사이즈의 파우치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필수 구급약품은 외상 연고와 소독약 그리고 밴드입니다. 아시다시피 캠핑장에선 자잘한 찰과상이나 외상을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를 동반하는 캠퍼님들은 더 자주 그러실 텐데요. 이럴 때 꼭 필요한 3종 세트가 소독약, 외상연고, 그리고 밴드입니다. 보통 소독약은 일명 빨간 약통을 가지고 다니고 외상연고도 별도로 매번 챙기는데요. 이게 제법 부피도 있고 늘 열고 닫으면서 쓰는 거라 셀까봐 걱정도 되고 오염 등의 걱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약국에 가시면 이렇게 일회용으로 포장된 포비돈 스틱이 있습니다. 가격은 보통 2개에 1,000원 정도이고요. 멸균된 면봉에 소독약인 포비돈이 묻어있는 제품이라 필요한 개수만큼 챙겨가기도 편하고 멸균 상태로 유통기한도 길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상연고의 경우에도 이렇게 일회용으로 포장되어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약국에서는 12개에 6,000원에 판매 중인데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다닐 수 있고 필요할 때 하나씩 뜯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연고를 발라주실 때는 절대 손가락으로 바르시면 안 되고 면봉으로 발라주셔야 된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밴드는 사이즈별로 필요한 만큼 이렇게 비닐팩에 넣어서 같이 챙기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필수적으로 챙겨야 하는 비상약입니다. 가장 먼저 챙겨야 하는 약은 해열 진통제입니다. 캠핑장에서는 멀쩡히 잘 놀고 지내다가도 갑자기 몸에 열이 나거나 아픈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우선 급하게 해열 진통제를 먹습니다. 어른용과 아이들용이 나눠지므로 이렇게 비닐팩에 나눠서 담습니다. 상자째로 담지 마시고 필요한 양만큼만 빼서 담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약 이름만으로는 헷갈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임펜으로 약 뒷면에 약의 효용을 간단하게 적으시면 좋습니다. 체온계도 챙기시면 좋습니다. 집에서 사용하는 체온계가 있으시면 챙겨두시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아이들 해열제 중에 물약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냉장 보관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서 따로 비닐팩에 넣어서 쿨러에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구급약은 벌레가 물었을 때 바르는 연고와 물약입니다. 특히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모기가 극성일 때는 꼭 챙기셔야 하는데요. 캠핑장에는 모기 외에도 다양한 벌레들이 있어서 저도 꼭 챙기고 있습니다. 벌레 기피제도 챙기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 외에 개인별로 필요한 약품들을 추가로 챙기시면 되는데요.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한 소화제라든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꼭 전용 약을 챙기셔야 합니다. 멀미가 있으신 분들은 멀미약도 따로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꼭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공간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멸균 거즈와 반창고, 가위, 집게 등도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한번 챙겨두시면 캠핑뿐 아니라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챙겨 나갈 수 있고 곁에 두시면 늘 든든하실 겁니다. 캠퍼님과 캠퍼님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귀찮으시더라도 잊지 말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